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 미국 주식 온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해볼 종목은 제 구독자께서 신청해주신 ViaSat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ticker는 VSAT이고요. 먼저 이 ViaSat이라는 회사는 말이죠. 간단하게 Communication Equipment Industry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broadband와 communication product 그리고 서비스를 이제 세계적으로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사업 segment는 말이죠. Satellite Service, Commercial Network, 그리고 Government System 이렇게 세 군데로 나누어져 있어요. 그래도 여기 홈페이지를 보시면요. 비즈니스 쪽은 일단 commercial 쪽을 담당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Broadband Business, Business Aviation Internet, Business Hotspot부터 이렇게 Nomadic Satellite Service까지 다양한 부분에서 Commercial Network를 제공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부분이요. Government and Military 부분으로 Airborne Mobile, Broadband, Cybersecurity Service, Government Maritime Mobile Broadband 해가지고 이렇게 군 쪽에서도 뛰어난 활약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요. 민간 쪽에서는 Community Wi-Fi, Residential Service, 그리고 Wholesale Satellite Internet for WISP 해가지고 이렇게 민간 쪽에서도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1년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마이너스 53.86%가 떨어져 있고요. 물론 COVID-19으로 인해서 대부분의 주가가 이렇긴 하지만 그래도 장기적인 투자라는 것을 한다고 했을 때 이 봉착해 있는 그런 위기가 무엇인지 그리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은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알아볼까요? 일단 지금 현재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서 Earning Call Presentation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이게 바로 회사의 Earning Call Presentation이에요. Financial Result 해가지고 전반적인 회사의 재무 상황을 보여주는 그런 페이지거든요. 일단 Government System을 먼저 봐보겠는데요. 여기 보시면 Award, Revenue 그리고 EBITDA라는 부분이 있죠. 일단은 Award라는 부분은 뭐냐면요. 기본적으로 IDIQ라는 계약 형태를 통해서 들어오는 돈이라고 보시면 돼요. IDIQ가 무엇이냐? IDIQ의 뜻은 Indefinite Delivery, Indefinite Quantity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연방조달, 특히 IT 계약의 상당수가 IDIQ라는 계약이고요. 그 뜻은 계약 기간 동안 조달되는 기간과 양이 정해져 있지 않아서 고객의 필요에 따라서 조달이 진행된다는 의미이죠. Indefinite이라는 단어 자체가 실질적으로 정해지지 않은 불특정한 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말 그대로 조달되는 기간과 양이 정해져 있지 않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초의 정부와 서비스 또는 물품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요. 일정 기간 동안에 정부의 요청이 있는 경우에 서비스나 물품을 공급하는 실제 매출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이 IDIQ 계약을 정부와 체결하기 위해서는 이미 수행 능력 인증 등 기본적인 요건을 충족한 것이기 때문에 다른 기업 대비 우위를 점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업 입장에서는 이 award를 즉각 즉각 재무제표에 반영을 할 수가 없겠죠. 왜냐하면 기간이나 양이 정해져 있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award로 이것을 빼놓은 것이죠. 여기 award를 보시면 일단은 이 VSAT이라는 회사는 334 million의 IDIQ 형태로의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이 EBITDA의 상승이 조금 일어났고요. Tactical Data Link 비즈니스 쪽에서 조금 더 이제 향상된 모멘텀, 조금 더 이제 모멘텀이 건실하게 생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Tactical Data Link 비즈니스가 여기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Tactical Data Link and Line of Sight Network라고 그림에 보시면은 전함도 보이시고요. 전투기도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육군도 보이시겠습니다. 그렇게 육해공의 커뮤니케이션을 담당하는 게 바로 Tactical Data Link라고 보실 수 있겠는데요. 지금 Tactical Data Link 비즈니스 쪽에서 JTRS 5-year IDIQ contract를 999 million 달러치 체결을 했다고 하네요. Joint All Domain Command and Control JADC2라는 부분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정부와 이 ViaSat이라는 회사는 950 million 달러치의 IDIQ 계약 형태를 체결했다고 합니다. 이 JADC2가 뭐냐면요. 육군, 공군, 해병대, 그리고 해군, Space Force까지 이렇게 전부 다 하나의 네트워크로 연결시켜주는 그런 개념을 JADC2라고 해요. 원래라면 말이죠. 각각의 이런 군대들은 말이죠. 자기들만의 그런 네트워크가 있어요. 그런데 서로서로 이렇게 연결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연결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서로 다른 망에서 네트워크를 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 때문에 이 JADC2라는 그런 개념을 도입한 거죠. 그래서 다음과 같은 950 million 달러 IDIQ contract를 체결을 했고요. Government sector 쪽에서는 꽤나 사업이 잘 되고 있다는 부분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Satellite Service 쪽으로 가볼게요. 일단 Satellite Service 같은 경우도 Award Revenue 그리고 EBITDA로 나눠져 있는데 award 같은 부분은 작년에 비해서 더 잘했고요. Revenue 또한 작년에 비해서 나았습니다. 일단 하이라이트 쪽을 보시면 말이죠. 그 밴드 폭에 대한 그 수요가 많아졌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비디오 스트리밍을 많이 많이 사용하게 되면서 그거에 따라서 밴드 폭을 더 많이 인터넷상에서 필요로 하게 됐고요. 그거에 맞춰서 revenue도 상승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그 IFC에서 이걸 In-Flight Connectivity라고 하거든요. 이 IFC가 뭐냐면은 ground station과 satellite 사이에 이렇게 네트워크를 연결시켜 가지고 비행기가 이 내부 망 안에서는 얼마든지 이제 인터넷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개념이 적용된 것입니다. 그럼 다들 예상했다시피 지금 이제 비행기가 대부분 이제 안 뜨고 있으니까 IFC 분야에서는 많은 타격을 입을 것으로 예상을 할 텐데요. ViaSat이라는 회사는 그렇게 크게 타격을 입지 않은 듯 합니다. Satellite sector 쪽에서는요.
왜냐면은 satellite 서비스를 도입한 비행기들이 대부분 다 새 비행기라는 것이죠. 옛날 비행기들은 전부 다 지금 땅에 그라운드 되어 있는데 새 비행기들은 그나마 활동을 하고 있는 편이거든요. 새 비행기가 예전 비행기보다는 더 수량이 적을 테고요. 그렇기 때문에 피해를 비교적으로 덜 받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 Aircraft in Service 해가지고 여기 있는 Aircraft in Service의 숫자가 바로 ViaSat이 자기네들의 네트워크 서비스를 설치한 비행기 숫자 대수예요. 평균적으로 1300대 이상 이렇게 설치를 해왔죠. 서비스 되고 있는 그런 비행기는 760대밖에 되지 않고 있다. 나머지 630개의 비행기는 지금 현재 그라운드 돼 있다. 땅에 그냥 가만히 정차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비행기들, 주로 이제 새로운 비행기들을 대상으로 satellite 서비스를 도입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다른 곳에 비해서 피해는 비교적 덜하다 라고 받아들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비디오 스트리밍에 대해서 말했는데요. 비디오 스트리밍 쪽에서 굉장히 강한 성장세를 나타냈고요. 그로 인해서 미국에서만 이 data consumption이라죠. 데이터를 소비하는 그런 양만 해도 42%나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작년 3월과 비교를 했을 때요. 그리고 작년 6월과 비교했을 때는 14%나 증가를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satellite 서비스 쪽에서는 꽤나 괜찮은 상승률을 보여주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해볼 부분이 바로 이 Commercial Network라는 부분입니다. 일단 Commercial Network 쪽에서도 굉장히 강한 award 쪽에서는 굉장히 강한 부분을 보여줬는데요. 자그마치 107%나 높은 성장률을 보여줬습니다. 205 million 달러를 정부와 체결한 듯 하고요. 안테나 시스템 쪽에서 이제 바로 165 million 달러를 award의 형태로 체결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이 Commercial Air Equipment 쪽에서 90% 이하의 매출액이 나왔다고 합니다. Commercial Air Equipment를 한 예로 보여드리자면 말이죠. 여기 이걸 audio control panel이라고 해요. 이게 바로 비행기 내부에 들어가는 그런 그 컴퓨터 중에 한 개입니다. 기장과 부기장 자리 사이에 들어가는 그런 컴퓨터인데 이게 바로 이 그 커뮤니케이션을 담당하는 거거든요. 이러한 그 비행기 내부에 들어가는 이런 장비들의 매출이 90%나 급감했기 때문에 여기서의 revenue도 줄어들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제 VIASAT-3라고 해서 조금 더 기대해 볼 만한 기술인 것 같습니다. ViaSat-3라는 것은 일단 아메리카, 유럽, Middle East, 아프리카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신기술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신기술이 어느 정도의 돈을 벌 것으로 예측이 되느냐. 예전에 VIASAT 1, VIASAT 2가 있었는데 VIASAT 1 같은 경우는 이제 trailing 12-month revenue 기준으로 했을 때 약 700 million 달러 정도가 매출액이 기록되었습니다. 이 인터넷 스피드를 보시면 약 600 gigabit per second 해가지고 조금 느렸죠. 근데 이게 점점 발전을 하면서 VIASAT 2 phase로 가면서 2배 정도 속도가 향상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거에 맞춰서 revenue도 상승을 했죠. 이 VS3라는 이 새로운 기술은 말이죠. VS1에 비해서 8배나 속도가 빠르고요. 이제 매출액이 많이 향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안타까운 점은 VIASAT 3라는 기술은 도입되어 있지 않고 지금 한창 개발 중이고요. 2021년 중순쯤에 도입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좀 궁금합니다. 이렇게 ViaSat이라는 회사가 비즈니스나 commercial 그리고 government라는 세 가지 사업 분야에서 그래도 그렇게 많은 피해를 입지 않고 어느 정도 사업을 잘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왜 그렇게 주가가 잘 오르지 않고 오히려 좀 피해를 보는 듯한 그런 성향을 보일까요? Revenue를 보시면은 1년 단위로 봤을 때 이렇게 건실하게 올라주고 있고 앞으로도 이렇게 revenue가 성장할 것으로 예측되어 있고요. Earning per share라고 해서 EPS 부분도 estimate는 마이너스 0.1이었는데 실제로 나온 부분은 0.08로 애널리스트들이 예측한 그런 EPS를 깼습니다. 이겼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 estimate이 상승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어쨌든 이 EPS만 봤을 때는 주가는 앞으로 계속 천천히 상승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그렇지만 바로 이 주가가 지금 계속 상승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요. 여기 보시면은 short interest라고 해요. 이 short interest가 기관들이 얼마나 많이 공매도를 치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Short interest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만큼 공매도를 많이 치고 있다는 거예요. 아마존 같은 경우는 공매도가 이렇게 높지 않거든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1% 이하인 걸로 알고 있어요. 옥시 페트롤리움만 봤을 때는 5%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근데 여기 이렇게 short interest가 17.69%가 된다는 것은 그만큼 기관들이 이 주식을 많이 negative하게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거에 대한 이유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여기 이 balance sheet에서 찾아보실 수 있는데요. 일단 2020년 6월 달을 보시면은 cash and cash equivalent 쪽에서 232.42 million 달러를 회사에서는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receivable은 270.44 million 달러로서 12개월 내에 거래를 하고 있는 대상으로부터 받아야 되는 돈입니다. 일단 여기 Property and Plant and Equipment Net 쪽에서 3.02 billion 달러로 가장 큰 폭을 차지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게 너무 많으면 말이죠.
감가상각이 일어날 수 있어가지고 자산 측면에서는 깎을 수 있는 그런 안 좋은 형태로 작용할 수 있으니까요. 너무 많으면 그렇게 좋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liability distribution을 보겠습니다. 이 회사가 얼마나 많은 부채를 갖고 있나? Non-current debt가 자그마치 2조나 갖고 있습니다. 91.08%로 non-current debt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바로 12개월 내에 갚는 게 아니라 2021년, 22, 23, 24 이렇게 걸쳐서 얼마씩 은행에게 갚도록 되어 있습니다. Current debt 같은 경우는 29.47 million 달러로 저 금액을 은행에게 12개월 내에 갚아야 되는 돈이겠고요. Payable은 175.96 million 달러죠. 은행이 대상이 아니라 거래처를 대상으로 175.96 million 달러를 12개월 내에 내야 되는 돈을 말합니다. debt가 2조인 것만을 봐도 어마어마한 부채를 지고 있다고 할 수 있죠. 왜냐하면 그거에 비해서 갖고 있는 cash가 너무 적으니까 말입니다. 이렇게 debt가 자그마치 2조에 육박하고 cash and cash equivalent는 그에 비해 10분의 1도 안 되는 그런 수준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회사 입장에서는 이 debt를 최대한 빨리 해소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 공매도가 ViaSat이라는 회사를 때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satellite나 government 그리고 commercial 쪽에서의 비즈니스가 좋다고 해도 부채가 너무 많으면은 아무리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어도 계속 그게 이자로 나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내부적인 earning을 깎아먹는 그런 안 좋은 원인으로도 작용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조금 더 우려되는 부분은 바로 새로운 경쟁자들의 등장이죠. 스페이스X라던가 원웹 그리고 아마존이 이제 새로운 경쟁자로 등장을 했는데 이 회사들이 돈이 많은 회사들이란 말이죠. 그래서 VSAT이 경쟁을 했을 때는 VSAT이 이제 갖고 가는 그런 비즈니스 파이가 줄지는 않을까라는 염려가 됩니다. 그나마 이 VSAT-3라는 새로운 기술이 이제 내년 2021년 중순을 목표로 하고 있고, 이게 만약에 잘 된다면은 다른 경쟁자들을 압도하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하는 그런 희망도 가져보겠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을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말이죠. 5년치를 봤을 때도 지금 가장 낮은 주가의 위치를 하고 있거든요. 어느 가격에 사셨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ViaSat이라는 회사 자체는 세 가지의 사업 분야에 대해서 굉장히 잘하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다만 지금 현재 회사가 부채를 잘 관리를 못하고 있고 새로 등장한 경쟁자들이 좀 강한 경쟁자들이기 때문에 빨리 VIASAT 입장에서는 신기술을 도입해서 이 기술 격차를 크게 벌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되고요. 가능하면은 부채도 빨리 줄여나가야 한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떠셨나요, 여러분? 이렇게 ViaSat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언제든지 원하시는 종목 있으면 코멘트란에 적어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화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또다시 뵙겠습니다. See you again, everyone.